백운기 앵커가 지난 계엄 때 이재명 당시 대표의 리더십을 높이 샀습니다.
저는 이재명 당시 대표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이재명 대표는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로 모여주십시오. 그 메시지가 아니었다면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선 기간에 이재명 대표 전화로 인터뷰할 때도 그때 당시 나는 당신의 리더십을 봤다, 그런 얘기도 했는데요. 그때 당시 이재명 대표가 국회로 가면서 차 안에서 했던 방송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로 와 주십시오. 국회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군대가 이 나라를 통치하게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검찰에 의한 이 폭력적 지배도 부족해서 총칼을 든 무장군인들이 이 나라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국군 장병 여러분, 여러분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국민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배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는 무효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바로 저 모습이죠.